다시 해야 되겠네요. 다시 <laughs> 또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녹화 때문에 아주 한 번에 안 되나 이게 녹화 진짜. 자, 베짱이주식 1000만원으로 부자되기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코스닥 박스권 조정장입니다. 박스권 조정장이니까 이제 조정이 끝날 때까지 좀 견디세요. 이평선 수렴이 될 때까지 견디시고, 박스권장입니다. 박스권 말 그대로. 그러니까 계속 급등락을 하죠. 그 다음에 코스피는 아직도 조정장이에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직도 조정이 안 끝났어요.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잘 아직까지는 거래를 하지 마세요. 코스피도 코스닥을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코스닥 소형주나 아니면 코스피 소형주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소형주 위주로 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뭐 코스피 같은 경우도 자, 소형주가 좋죠. 업종 차트입니다. 이게 업종 차트인데 소형주가 지금 상승이 잘 나오고 있어요. 소형주. 자, 중형주는 별로 안 좋죠. 대형주는 아예 안 좋고 소형주가 좋아요. 소형주를 거래하시고, 코스닥은 이제 건설, 운송, <clears throat> 이제 경협주들이 좋죠. 코스닥은. 제약은 뭐 안 좋죠. 지금 현재 업종으로 보셔도. 비금속, 금속이나 이제 건설, 일반 전기전자, 운송장비, 뭐 이런 것들이 좋죠. 지금 보시면 코스닥도 업종으로 보시면 인터넷, 자, IT 부품도 안 좋고 이제 건설이 좋죠. 건설. 운송하고 건설, 그 다음에 기계장비 이런 거 소형주들이 좋아요. 마찬가지로. 자, 오늘 시장은 박스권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clears throat> 매도를 하던 매수를 하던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 이제 선물에 매도가 많이 나오는지 1조 이상 나오는지만 체크하시고, 박스권장이기 때문에 뭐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환율은 오늘 약간 약세죠. 1081원까지 올랐으니까 뭐 신흥국 위기가 뭐 도미노 현상으로 이어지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환율은. 그러니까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좋다고 블룸버그 통신에 뭐 그쪽에서도 블룸버그 쪽에서도 뭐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 1위죠, 1위. 지금 현재 가장 매력 있는 시장 1위가 블룸버그 통신 쪽에서 1위가 우리 시장입니다. 우리 시장. 뭐 외환 보유액도 많죠. 그러니까 좀 견뎌보세요. 이제 좋은 <clears throat> 다른 신흥국에서 뭐 위기가 계속 나오면은 그쪽에서 자금이 빠져나오면 또 우리 시장으로 몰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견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지금 미국 시장은 약보합이네요. 약보합. 약보합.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은 뭐 거의 이 박스권 시장이기 때문에 박스권장 조정이나 박스권장에는 거의 뭐 소형주나 아니면은 테마주들이 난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맞죠? 전형적이죠. 전형적으로 지금 조정 박스권 조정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러니까 이제 테마주나 소형주들이 좋죠. 코스피도 보시면은 소형주가 굉장히 좋잖아요, 지금. 그쵸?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뭐다? 지금 시장은 조정장이다. 조정장. 조정장. 테마주나 <clears throat> 잡주가 난리를 치는 장이다. 뭐 테마주, 대북경협주, 잡주들 난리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경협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뭐 푸른 기술이나 아니면은 몇 종목들 이제 시가에 들어가라고 했잖아요. 뭐 시가에 잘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뭐 수익이 많이 났을 거예요. 근데 오늘 지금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다 선수들이 원래 거래하는 자리예요. 네? 현대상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꽤 수익이 많이 났죠. 거의 뭐 20% 가까이 이상 수익이 났죠. 그러니까 시가에 잡으셨으면 선수들 자리입니다. 선수들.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자리가 아니고 선수들 자리니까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짧게 거래하세요. 짧게. 당일날 되도록이면은 차익 실현하세요. 이렇게 20, 30%, 20%, 막 15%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당일날 차익 실현을 하시고, 끌고 가시는 분들은 끝까지 끌고 가시는 분들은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 끝까지 끌고 가시는 겁니다. 밑에서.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 끝까지 끌고 가는 겁니다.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끝까지, 나는 10배 먹을 때까지 안 나올 거다 하고 끝까지 끌고 가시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중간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짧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타 자리입니다. 단타 자리. 여러분들이 원래는 거래를 하시면 안 되는 자리인데 지금 수급이 다 이쪽에 쏠려 있기 때문에 드리기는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손절은 확실히 잘 잡고 거래를 하세요. 그리고 오늘 사업반 분들이나 아니면 이동방 분들을 왜 들어오라고 하셨냐면은 지금 뭐 제약바이오가 보시면은 다 조정 중이잖아요. 현재 제약바이오 다 조정 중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조정 중이니까 물려가지고 지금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이쪽에 우리가 슈팅스타바이나 아니면 집중을 하다가 지금 <clears throat> 갑자기 경협주가 난리치는 바람에 제약바이오들이 수급이 다 그쪽으로 밀려서 지금 뭐 힘을 못 쓰고 있죠. 조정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다른 방법을 제가 찾았습니다. 다른 방법을. 그래서 우리도 씨앗을 뿌리자. 우리도 씨앗을 뿌리자. 씨앗을 뿌리자. 금액은 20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만 하고 비중의 50%, 종목은 200에서 300만 매수를 합니다. 뭐 1000만원이다 그러면 5종목, 2000만원이다 그러면은 뭐 10종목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하세요.
사업반이나 아니면은 이동방이요. 그러니까 사업반 위주로 드릴 겁니다. 이동방은 이제 뭐 분산 투자 하시니까 거기서는 이동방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되고, 사업반은 이제 50%는 이제 슈팅스타방이나 아니면 지금 물려있는 거 그냥 들고 계세요. 그다음에 자금이 있는 것만 이동을 하세요. 자금이 있는 것만. 그래서 어떤 종목을 드리냐면은 이 지수하고 상관없는 종목을 드릴 겁니다. 뭐 지수하고 메가스터디 교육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상관이 없는데 지금 엄청나게 잘 가고 있죠. 지금 5배 올랐어요. 5배. 그러니까 이런 시가 정배열에 드릴 겁니다. 정배열 시작할 때 드릴 거예요. 이제 씨앗을 뿌리는 거죠. 씨앗을 이제 저축을 하는 겁니다. 저축 종목이에요. 저축 종목. 50대 50으로 나눠서 할 겁니다. 50대 50으로. 지금 물리게 되면 이제 방법이 없으니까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른 방법을 지금 제가 계속 생각하다가 이렇게 찾은 거니까, 보시면은 뭐 3S 같은 경우 보세요. 별로 지수하고 상관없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그쵸? 급등이 막 나오잖아요. 이렇게 갈 종목은 갑니다. 갈 종목은 가요. 그러니까 제가 종목을 다 골라 놓을게요. 좋은 종목을 골라 놓을 테니까 거래를 하세요. 거래를. 그러니까 2, 300만원 <clears throat> 맥시멈 300입니다. 300. 300 이상 매수를 하지 마세요. 맥시멈. 관리는 제가 다 해드릴 거고. 자, 뭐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이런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니고, 역배열 종목 드리는 게 아니고, 정배열로 전환된 종목, 이제 시작하는 종목, 그런 종목 위주로 드릴 겁니다. 자, 이거는 뭐예요? CS인데 이거 잘 가고 있잖아요. 그쵸? 자, 이런 종목 위주로. 이거 CSA 코믹스 보세요. 이거 상관도 없는데 잘 가고 있잖아요. 화장품인가? 화장품 같은데 이거는. 자, 4,000원짜리가 지금 14,000원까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300만원만 매수해도 얼마인가요, 그럼? 4,000원, 한 3배 나왔죠? 900만원이잖아요. 900만원. 그러니까 그 복리의 마술을 한번 우리도 해보자고요. 복리의 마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제가 매일매일 체크를 할 겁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체크를 해서 드릴 거예요. 사업반 분들하고 일반방 분들도 드릴 겁니다. 이동방 분들도. 이동방 분들은 조금 다른 종목을 드리고 사업반 분들 위주로 이제 드려야죠. 자, 제약바이오는 지금 뭐 안 좋아요. 지금 현재 조정장이라. 자, KCC 건설은 뭐 대북주고, 자, KG 모빌리언스 이런 것도 지금 잘 가고 있잖아요. 아깝잖아요. 다 이제 한 300만원어치 매수를 해놨어도 뭐 더블씩은 나오잖아요. 그쵸? KG 이니시스 이런 것도 그냥 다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축을 씨앗을 뿌려놓자. 예? 씨앗을 뿌려놓자는 겁니다. 이제 이런 종목들 50대 50으로 나눠서 이제 하겠다는 거예요. 재밌을 겁니다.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뭐 뿌려놓으면은 급등이 나오겠죠. 이제 이런 종목도 아깝잖아요. 이거 지금 다 매수해도 되는데 다 놓치는 거잖아요. 매수를 안 하니까 더블 났잖아요. 이런 것도. 사업반 분들은 50대 50으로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해 갈 겁니다. SDN 이런 것도 아깝잖아요. 자, 매수해 놓으면은 지금 더블 났죠. 이것도. 맥시멈 300, 200에서 300 종목은 이제 계속 드릴 겁니다. 나눠서 씨앗 뿌리자. 우리도 씨앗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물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힘들어 하시고, 저희 뭐 가비아 이런 거 보세요. 이제 시가 저점에서 드릴 겁니다. 거의 저점에서. 네, 갈 종목은 가죠. 아무 상관도 없는 시장하고 상관도 없는 고려신용정보 이런 것도 갈 종목은 갑니다. 갈 종목은 지금 한 1000종목 돌려본 것 같아요.
자, 국일신동 이런 것도 뭐 별로 상관없잖아요, 시장하고. 그랜드백화점도 마찬가지고. 그쵸? 자, 사업반하고 이동방은 이렇게 제가 진행을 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맥시멈 300으로 해서 글로본 이런 것도 지금 잘 가죠. 지금 3,000원에서 더블 났네요, 거의. 복리를 하자고요, 복리. 자, 매수를 하게 300만원 매수를 했는데 300만원 수익이 났다 그러면 그 300만원으로 또 다른 종목을 사는 겁니다. 600만원을 사는 게 아니고 계속 나눠 복리로 늘려가는 거예요, 종목을. 씨앗 뿌리겠습니다. 이제. 그쵸, 다 1300원짜리인데 뭐 아깝잖아요, 더블 났는데. 자, 이런 것도 잡아가겠다. 이제 주종목 거래하고 이런 종목도 거래하겠다. 사업반 분들하고 이동반 분들이요. 이제 이해하셨죠? 자, 이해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아, 이번에도 녹화 안 됐으면 이제 녹화 안 합니다. 자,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대북주나 아니면은 대북주가 내일도, 대북 경협주가 내일도 아마 좋을 겁니다. 네, 주말 끼고 했으니까. 그리고 뭐 영진약품 한번 노려보시고요. 영진약품 뭐 오래 기다리셨죠? 영진약품 한번 노려보시고, 그 다음에 사업반 분들 뭐 무슨 말인 줄 알죠? 노려보시고, 영진약품 노리시는데 만약에 매수가 이탈한다 그러면 자르세요. 영진약품. 지금 뭐 제약주는 뭐 거래할 만한 게 이 영진약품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 거래해 볼 만한 건. 자, 뭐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